안녕하세요. 쿠키어학원의 기출 통문장 분석반을 이 개월째 수강하고 있는 이성훈이라고 합니다. 지훈 씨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성균관대학원 이 학년에 재학 중이고 이번에 졸업을 앞두고 미래의 목표를 위해 달려가고 있는 곽진호입니다.
재윤 씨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다니던 회사를 퇴사하고 이제 새로운 꿈을 향해 도전하고 있는 열정 가득한 삼십 대 아저씨 정재윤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 재윤 씨 혹시 이제 기출 통문자 이렇게 분석반을 이렇게 등록하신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되십니까?
보통 이제 학원 수업이 엘씨는 팁, 알씨는 문법 팁이라는 이런 틀에 박힌 수업을 추구하고 있는데, 저는 그런 수업보다는 이제 문장 전체를 이해하고 이제 파악하고 싶어서 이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아, 답변 감사합니다. 그 진호 씨는 그 왜 토익 공부를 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꿈은 어떻게 되시, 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취업 준비생인 모든 사람들의 꿈인 대기업이나 공기업에 취업하는 게 제 목표인데 어, 현재 팔백 점 이상 정도는 돼야지 원서라도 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현재 대학원생인데 석사생들이 그 학사생들보다 더 점수가 높아야 된다는 선입견 때문에 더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이제 토익 공부를 이제 하게 되면 이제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도 굉장히 많을 텐데, 그 재윤 씨는 그 토익 공부하면서 하루 일과는 어떠시고 그 어떤 게 가장 힘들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보통 저희의 수업이 열 시에 시작을 하는데 저희는 아홉 시까지 학원을 와서 단어 시험을 보고 어휘 문제를 풉니다. 그리고 수업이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있고 한 시까지 저희가 점심 식사를 한 다음에 저희끼리 스터디를 여섯 시까지 하고요. 그러고 나서 저는 집에 가서 저녁 열 시까지 엘씨 수업을 한 다음에 단어 공부를 한 다음에 잠을 잡니다. 그리고 제가 공부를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파트 투랑 파트 세븐이었는데, 예, 파트 투 같은 경우에는 그 문장을 듣고 제 스스로 그 문장을 말할 수 있을 정도까지 된다면 파트 투는 충분히 극복을 가능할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파트 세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업 시간에 선생님께서 문장 전체를 이해하시고 해석해가는 그런 방법을 가르쳐 주시면서 저는 그 방법의 노하우와 팁을 적용해가면서 이런 전체적인 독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힘들면서도 중요한 이제 어휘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스터디하면서 단어 시험을 보면서 그 스터디의 강압적인 면을 이용해서 서로에게 의지를 부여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어휘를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성훈 씨, 성훈 씨가 생각하기에 선생님은 어떤 분인 것 같으세요?
아. 어, 제가 이 개월째 이제 선생님 수업을 제가 수강하면서 느꼈던 거는 선생님이 굉장히 재치가 있고 유머 감각이 있으셔서 수업을 즐기는 데 있어서 가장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수업하면서 특히나 토익을 배우는 데 있어서도 플러스 알파로 이제 실생활로 원어민이 어떤 영어를 쓰는지에서 배울 수 있어서 훨씬 더 좋았었고요.
이제 게다가 수업 방식 자체가 기출 문장을 가지고 문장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거를 이제 분석해 가면서 그 분석으로 인하여 저희가 문장 구성으로 직독직해를 하면서 독해를 빠르게 할 수 있었다는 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게다가 이제 오늘 배웠던 이제 수업의 내용을 다음날 이제 시험으로 인해서 저희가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 그걸 알 수 있었던 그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진호 씨는 저희 이제 기출 통문장 분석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저는 기출 통문장반을 어, 저 촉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토익을 공부하다 보면 뭐 육 개월이 됐든 일 년이 됐든 언젠가는 자기가 목표한 바를, 목표한 점수를 에 도라, 목표한 점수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그 토익 피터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 그것보다 훨씬 더 빨리 점수를, 점수 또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촉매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구나. 그 재윤 씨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케이티엑스라고 생각합니다.
아,
토익 공부하면서 이제 목표 점수가 있을 텐데 이제 그 목표 점수를 향해서 빠르면서 흔들리지 않고 바로 목표에 도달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이동수단 같은 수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허. 아, 답변 감사합니다.
성훈 씨는 그러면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저는 드릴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가시는 토익길이 막히셨다면 피터쌤에게 뻥 뚫어달라고 얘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진호 씨에게 한 가지 제가 물어본다면 어떤 학생들에게 이 기출 통문장 수업을 추천하고 싶으십니까?
아, 저는 토익을 시작하는 사람이나 뭐 토익을 하고 있던 도중에 하고 있던 사람들 모두에게 저는 이 강의를 추천합니다. 기존에 있던 뭐 다른 수업들과 달리 기, 기존에 나왔던 기출 문장을 가지고 그, 그것의 문법이면 문법, 어휘면 어휘, 그것에 따른 어, 소-, 속도까지 알려주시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엘씨에 관련해서도 같이 병행하기 때문에 저는 참 좋다고 생각하는데, 토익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모르는 게 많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모르는 부분을 그, 끝까지 알 때까지 알려주시고 또 많은 자료를 알려, 자료를 주기 때문에 저는 감히 이 토익이, 토익의 완성을 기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답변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제 여기 이 동영상 이렇게 보시면서 공부하시는 모든 분들, 토익을 공부하시는 모든 분들이 앞으로 공부하시면서 자신이 원하는 점수 꼭 전부 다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